세탁소에서 찾아가지 않은 옷들로 힙을 폭발시킨 노부부가 누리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만에서 세탁소를 운영 중인 83세 창완지, 84세 슈쇼월 부부가 그 주인공인데요. 손자인 리프창 씨가 코로나19 사태로 손님이 줄어 삶의 활력을 잃어버린 조부모님들에게 추억을 선사하기 위해서 세탁소에서 손님들이 찾아가지 않은 옷들로 사진을 찍어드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된 부부의 사진들은 계정 개설 한 달 만에 팔로워 35만 명을 넘게 모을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80대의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손자가 코디한 옷들을 완벽하게 소화했다고 하네요. 뉴욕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리프창은 이렇게 많은 외국인들이 할머니와 할아버지에게 관심을 가지게 될 줄은 몰랐다며 조부모님의 일상을 밝게 만들고 싶었다고 인스타그램 개설 동기를 밝혔습니다. 창완지 씨도 요즘은 나이가 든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다며 자신과 아내의 경험이 대만을 비롯한 다른 지역의 노인들에게 활기를 불어넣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으며, 슈쇼월 씨는 손자의 창의력으로 우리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졌다며 즐거워했죠. 이들 부부는 1959년에 결혼해서 60여 년간 함께 매일 오전 8시부터 9시까지 세탁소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60년간 세탁소로 가족을 부양해온 이들 부부는 힙스터가 되는 데에는 나이 제한이 없다는 사실을 몸소 보여주면서 앞으로도 즐거운 삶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창완지 씨는 마지막으로 사진을 본 옛날 손님들이 옷을 찾으러 오면 좋겠다. 오랜만에 이야기를 나누면 재밌을 것 같다. 물론 밀린 세탁비도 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